이게 다 깨졌어.
여기 살아있네.
야, 이거 좀 살아있는 게 이거 아니야, 이것도. 아, 결국에는 저희가 인수하기로 했어요. 이 차량. 저희가 다시 살려야 될 것 같아요. 깨끗하게. 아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지금 빠졌어. 빠져갖고 이거 자세히 봐봐. 아, 다 깎아 먹었어, 안에. 쎄. 엔진 블록 쪽에 다 깎아 먹어. 이게 이렇게 가이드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. 아씨. 그지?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다 깎아 먹었어. 일단 요거는 그래도 약간만 용접해서 살 올려서 쓰면 될 것 같고.
이 가이드 크기만큼이거든요. 여기 걸리는 두께가 타이트하게 들어간 건데 거의 한 절반? 절반도 안 되고 정면에서 보시면 틈?
아,
저게 거의 타이트하게 들어가거든요.
네? 됐어. 잘 걸렸어.
여기랑 댐퍼 풀려 보면은 하얀색으로 일자로 해서 표시가 있거든요. 이쯤에 요거랑 해서 맞춰주면 돼요. 아직 안 닦은 거라서 닦아야 돼. 이거 가스켓도 시켜놓고. 다행히 싸구려 썼나봐요. 잘 떼져요.
그러게 툭툭 떨어지네.
싸구려 쓰면 이래요. 그때는 완전 퍼펙트 돌아갔잖아요. 지금은 걸리는 게 좀 있고.
그러네.
그때는 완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갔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돌다가 걸리고 걸리고인데 그냥 돌리는 대로 계속 돌아갔어가지고.
원래는 처음부터 빼야 돼요. 가이드가 이렇게 좌우 턱에 있다 보니까 타이트하면은 이 턱에 체인이 못 넘어와서 끼기가 힘들어서. 이거는 뭐가 뭐지? 밑에 거는 일단 다 맞췄고 이제 위에 거 맞춰야죠. 위에 것도 어차피 웬만한 엔진들은 다 친절하게 표시가 있어서 위에 맞추는 거는 이제 캠 쪽에는 요 홈으로 해서 이쪽에 맞추고, 얘네도 캠 쪽에도 표시가 있어요. 이렇게 뽕고 튀어나온 거 여기 맞추면 되고, 밑에도 여기도 표시 또 있어요. 이쪽에 이쪽 부분으로 해서 체인 걸어주면 돼요.
아,
네, 이게 아마 뒤에 저게 거슬릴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아, 어쩐지 불길한 거는 틀리질 않는 느낌인데 간만에 해가지고 헷갈려요, 할 때마다. 빼놓고,
음, 간편하네, 이렇게 하니까.
네, 이렇게 하면 간편해. 잠시만요. 제대로 끼고 있나?
아니요, 빼는 건 아니고 한두 칸 정도 앞으로 얘가 체인이 좀 뒤로 밀려도 이 핀 때문에 더 이상 리턴 안 되게끔.
아,
또 너무 뒤에다 놓으면은 리턴이 아예 안 되니까 뒤에서 한두 칸 정도 앞으로 보통 설정을 해 놓는 편입니다. 나왔네. 됐어요.
아, 팀장님.
<laughs>
<laughs> 또 맞춰봐야 돼?
아니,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지금 엔진을 돌려봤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맞춰보고 타이밍이 다 툴이 맞으면은 이제 마무리하면 돼요. 가끔 타이밍 조금이라도 어긋나면은 엔진 돌려본 상태면은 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타이밍 체인 거는 작업은 이제 다 끝났고 그 외에 나머지 부품들 아직 많이 있어서 저거 이제 세척하면서 조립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3만 킬로 넘어서 엔진오일 서비스 교환 시기를 알림 표시를 해주는 거야?
그러니까 알림은 얘가 자동으로 뜨고 그리고 그 서비스 센터에서 가서 해달라고 하는 거는 32,000인가 그렇게 알고 있어.
응. 무상으로 해주고?
어, 무상으로 해주고.
얼마까지?
원래 차 사고 출고되고 3년인데 나는 보증 연장 돼 있어갖고 2년 추가야.
어.
그러니까 나는 5년까지지.
아, 5년까지?
어, 보증 추가 2년 할 수 있어.
아, 너 지금 몇 킬로 탔어? 6만 킬로?
지금 7만 거의 찍었어.
그래?
어.
너 엔진오일 교환 시기 좀 빨리 땡겨야 될 거야, 아마.
아, 그렇지. 그거 전에 난 싸제로 한번 갔었지, 회사 앞에.
아, 사제로 한번 갈고 중간에?
어, 그렇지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너 거 엔진이 좀 문제가 많아.
어, 그래야지. 어. 누가 들어왔어, 차가?
아니, 그 차가 많아. 너 샤프트도 안 깨졌냐, 샤프트는?
샤프트가 뭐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알았어. 조만간 깨질 거야.
어, 아.
어. 방금 통화 내용이 제 친구예요. 제 친구인데 요 모델을 갖고 있어요. 2018년식 모델을 갖고 있는데 얘네가 서비스 시기가 정확하게 몇 킬로인지 몰라갖고 그 친구한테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. 아무래도 신차니까 엔진오일 교환 시기를 정확하게 제가 데이터를 모르니까 물어봤더니 3만 킬로 좀 이상 교환 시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걸 왜 찍냐면은 이 재규어 엔진이 2.0 디젤이 지금 이보크하고 스포츠, 우리 지금 요즘에 근래 많이 들어오죠, 그죠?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지금 이 차는 뭐냐면은 이 샤프트가 깨져왔어요. 샤프트가 깨져갖고 운행 불가해갖고 이 샤프트를 바꾼 거예요. 프로펠러 샤프트. 요건 영상은 따로 안 담았는데 왜 지금 중간에 찍게 됐냐면 엔진 오일이 없어, 차가. 지금 이거 8만 킬로밖에 안 됐거든요.
엔진오일이 없어요. 우리 얼마 전에 체인 저 tensioner 망가져갖고 영상 지금 찍고 있잖아요. 작업하고 있는데 그 차도 마찬가지고, 얼마 전에 엔진오일 간 차도 마찬가지고, 그 전에 엔진오일 간 차도 마찬가지고 엔진오일이 없어요. 그래서 내 친구한테 전화해봤더니 서비스 교환 시기가 3만 킬로 이상이래. 지금 그 친구가 7만 킬로 탔는데 엔진오일 센터에서 2번 교체를 진행해줬대요. 근데 그 친구는 중간에 사설에서 한 번 교체를 한대. 너무 불안해갖고 3만 킬로가. 야, 이거 엔진에 진짜 이렇게 3만 킬로까지 타갖고, 이게 엔진이 100이냐고 이게. 응? 엔진을 한 방울도 안 찍히잖아. 이 차 시동 걸어보면 엔진 소리 엄청 심해. 이것도 고객님한테 얘기해드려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샤프트도 다 깨지고. 혹시라도 재규어나 이보크나 스포츠 2.0 디젤 모델 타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센터에서 교환주기 3만 킬로라고 하시면은 그거 너무 믿고 타지 마시고요. 웬만하면 사설에서도 한 번씩 엔진오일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엔진오일은 교환 시기가 자주자주 갈아주면 좋아요. 그 전에 이제 엔진오일 관리 못해갖고 엔진 박살난 차들도 의외로 많이 들어와요. 그냥 엔진오일은 교환 시기 좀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렇게 너무 비싼 오일 말고 요게 규격에 맞는 엔진오일 저렴한 거 찾아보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많이 있으시니까 오일은 제때제때 갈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엔진도 지금 벌써 텐션 마탱이 간 것 같아요. 이게 내가 점검 안 했으면 또 이거 엔진 tensioner 망가져갖고 견인해서 들어올 뻔했어 또. 아, 그리고 또 하나 있어. 저기 디스커버리 대기차예요. 저도 체인이야. 그러니까 이게 구독자분들이 왜 이렇게 망가지냐 이렇게 글이 좀 있었잖아요. 그죠? 알고 봤더니 무슨 3만 킬로 엔진을 갈라는데 엔진이 안 망가지고 100이겠냐고. 3만 킬로 타려면 한 2, 3년 걸린 사람도 있잖아. 그지? 운전자분들은 모르는 사람도 많거든요, 사실은. 뭐 진짜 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자주자주 갈아주는 거를 이해를 많이 하시는 분도 있는데 모르시는 고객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야, 센터에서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봐. <laughs> 이 뭔지 알아? 광자매. <laughs> 이건 아니라고 봐. 몰라? 아, 드라마 안 보구나, 배 팀장. 아, 자, 요것도 지금 일단 체인하고 다 조립을 해놨어요. 우리 과장님이 조립을 해놨고, 그 이제 나머지 거 좀 조립을 하면 돼요. 요거는 이제 사실 <laughs> 인수자가 바로 생겼어요. 그래서 저희가 댓글을 못 남겨드렸어요. 그 인수자분님한테 엔진오일 교환 시기 10,000km 전에, 네, 10,000km 전에 무조건 교체 진행하라고 얘기할게요. 혹시라도 진짜 이 차 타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오일 레벨 한번 딥스트 게이지로 해갖고 오일 레벨 한번 찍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없으면은 빨리빨리 보충해 주셔야지 이 추후에 이런 텐션이나 뭐 체인 계통 쪽에 좀 수명이 좀 길 거예요. 망가진 이유가 다 있었네요. 그죠?
안 감사해. 이거 계속 해야 돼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렇게 3만 킬로 타려면 5년 걸린다고? 근데 얘는 이제 정비를 하니까 알죠. 그 전에 바꾸는 거는. 근데 일반 고객님들은 모르실 분 계셔요. 배 팀장도 1년에 2만, 만 킬로도 못 하지?
저도 출퇴근만 하니까.
만 킬로?
자, 운행 조건에 따라 엔진오일 교환 시기가 정말 틀려요. 혹시라도 제가 엔진오일 교환 시기 한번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. 워낙 많이 다루셔갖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 계시잖아요. 저는 어떻게 찍을 거냐면 여기 있는 카드 다 드러내면서 카드 사장님한테 물어볼게요. 그래 평균치를 얘기를 해줄게. 내가 막 떠들어봐야 의미 없으니까. 형님 얼마에 교환하는 게 좋겠습니까? 형님 얼마에 얼마 통합해서, 아 그래? 이렇게. 우리 예전에는 진짜 내가 한 10년 전만 정비했을 때도 5,000km에 한 번씩 갈았어요. 진짜. 고객님한테도 5,000km에 한 번씩 갈으라고. 그때는 거의 엔진이 많이 안 망가진 것 같아요. 그러지 않았을까요? 빨리 갈아주면 좋아요. 엔진 소리 죽이네. 고생했어. 마치 내가 한 것처럼. <laughs> 디스커버리 스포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끝났고 시운전 나왔어요. 시운전 나오는 겸 이전하러 가고 있어. <laughs> 우리 구독자분들이 얼마에 파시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는데, 영상 찍기 전에 거의 다 판매가 됐어요. 아는 지인이 사기로 해갖고 요거 이제 이전하러 가고 있어요. 수리 다 끝났고 수리는 잘 됐어. 우리 과장님이 잘 하셔갖고 또 이렇게 하면 내가 다 한 것처럼 보이냐, 그지? 아, 이 변속기도 한번 봐야지. 혹시라도 추후에 또 문제 생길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근데 변속도 괜찮아요. 오, 하체 잡소리도 없고 엔진 마운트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고 엔진 소리도 되게 좋아요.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. 내가 520D를 하나가 체인 쪽하고 문제 생겨갖고 구동 체인하고 뭐 여러 가지 총체적 난국이어갖고 결국엔 고객님이 이런 상황 온 거야. 이런 상황 와갖고 인수를 했거든. 이제 뭐 수리비 제하고 인수하고 다 했는데 수리가 다 끝났어. 끝났는데 차를 빼려니까 차가 안 움직여. 미션이 망가진 거야 또. 미션까지 망가지고 하여튼 엄청나게 많이 망가졌어. 다 수리를 다 했어. 다 했는데 차가 안 가는 거야. 미션 축도 깨졌어요. 그래갖고 완전 독박 썼지, 독박. 미션 수리하고 엔진 수리하고 고객님 차값은 다 드렸고 손해봤을 거야 아마 한 200~300만 원. <laughs> 수리는 다 안 남고 인건비도 안 남고 엄청 손해본 적이 있어요. 이게 차가 어차피 견인돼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저희가 미션이나 이런 상태를 볼 수는 없잖아요. 고객님 믿고 이렇게 거래를 다 했는데 예전에 독박 썼어요. 근데 고객님은 따로 얘기는 안 했어요. 어차피 뭐 내 잘못이지 뭐. 그죠? 요거는 그래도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. 굉장히 좋아요, 컨디션이. 미션도 좋고 엔진 소리도 좋고. 이전하러 가겠습니다. 또 서구청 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에 또 오복사라고 있어. 오복사.
오복산 전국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?
<laughs> 대행해 주는 사람이. 우리가 막 서류 막 이렇게 막 우리가 안 떼도 요거 몇 가지만 주면, 신분증하고 몇 가지만 주면은 알아서 이전해줘. 수수료 15,000원인가 받고.
그게 더 편해. 그리고 우리 과장님이 또 한 대 작업하고 있어요. 디스커버리 스포츠 또 한 대 작업하고 있어요. 그 고객님은 한 일주일 전에 입고를 하셨는데 소음이 많이 나갖고 빨리 입고하시라고, 빨리 입고하시라고 그래갖고 일주일 전에 입고를 해놨는데 작업이 좀 늦게 들어가고 있어요. 우리 과장님 또 작업하고 있습니다.
과장님 또 똑같은 차를 하고 계시네요?
<laughs> 네, 똑같은 차 하고 있는데 얘는 지금 tensioner 고정해주는 핀이 이미 다 깨졌고요. 핀도 깨져서 이제 처음에 케이스 뺐을 때 이제 가이드도 그냥 튀어나왔고, 얘도 리턴이 계속 되다 보니까 가이드가 튀어나오면서 체인이 여기 다 갈았어요. 원래 이렇게 날이 서 있어야 되는데 여긴 날이 없어졌고, 그러면서 여기 안에 보시면은 또 체인 지나가면서 쓸린 자국이 또 있어요. 근데 다행히 위에 작업은 안 해도 되는데 거기까지 까지진 않았어요. 근데 여기 밑에 요것만 까져서 한번 오일팬은 안 하고 싶은데.
아무튼 이 차 또 잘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예.
<laughs>